정확하게 오십일만 원 구간 목표 매도가로 설정을 해드리고 강력하게 상승이 나왔다가 음봉이 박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조심하셔야 되고요. 한번 강하게 눌러줄 때 다시 재매수 타점을 드릴 거고, 이어서 강력한 상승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비슷한 차트로 예시 하나 보여드릴게요. 상지건설을 보시면 이재명 테마로 강력하게 상승 나왔고요. 쉬어가다가 정확히 매수 들어가서 또다시 강력한 상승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강력한 상승이 나오는 종목을 놓치시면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일고속 목표 매도가를 정해둔 상태에서 제가 정확한 매수가를 찍어 넣어 드릴 겁니다. 언제 조정을 받아서 다시 상승이 나오는지 세력들로부터 정보를 모두 입수를 했고요. 절대로 이런 데서 함부로 매수 따라 타시면 안 되고, 눌리고 나서 제가 재매수 타점 드릴 때 거기서 매수 들어가셔서 정확히 고점에서 매도를 때리시면 됩니다. 어렵지가 않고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일박 이일 종목들, 아침에 단타를 칠 수 있는 단기 종목들을 넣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매수가와 매도가를 같이 드려서 여러분들이 보고 대응하시기 굉장히 간편하실 겁니다. 천일고속과 지금 동양고속을 한번 보세요. 정말 세게 올라가고 있고 아래 꼬리에서 또다시 매수가 나갔습니다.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까지 또다시 폭등이 나와서 매수를 잡으신 분들 모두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정말 중요한 건 제가 새로운 이런 테마가 다시 생겼다는 거예요. 제가 어떤 테마가 나왔는지 빠르게 보여드리자면 상지건설과 동신건설, 일성건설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연상으로 올라가고 그 뒤에 설거지 차트 나오면 그대로 죽는 겁니다. 설거지 절대 당하시면 안 되고 목표 매도가 반드시 보여드릴 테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도 정확하게 천일고속과 같은 종목들 전부 잡아드릴 거예요. 엄청난 등이 나왔죠. 마지막으로 남을 수 있는 타점이 공개가 될 거고 최고점 매도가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연상 간 종목들을 잡아야 인생이 낄 거고, 제가 인생 역전 타점 바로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반드시 점 받아가시고 종목명까지 받아가시고요. 천일고속 오늘 물려 계신 분들은 한 번 더 탈출 기회 나오니까 반드시 탈출 루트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현재 화면 보이실 겁니다. 모두 무료고요. 아래로 쭉 내리셔서 체크해 주시고 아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늦지 않게 오 분 이내로 바로바로 보내드릴 거고, 쉽게 생각하시면 이 시장에 정답지를 넣어드리는 겁니다. 최고점 부근 매도하는 가격 넣어드릴 거고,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것들 사기꾼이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처음이신 분들은 매도가 받아가셔서 정말로 올라가는지 관망해 보시기 바랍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정부가 주택 공급 하겠다라고 때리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지금 중소형주 상지건설이 연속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상지건설부터 관련된 종목들 전부 다 브리핑해드리고, 정말 중요한 거 이거 잡아야 돼요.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를 모두 넣어드릴 겁니다. 종목명부터 해서 지금 빠르게 불러드릴 거니까 반드시 집중을 해주시고요. 상지건설 연상을 가고 있죠. 여러분들 이거 아래 꼬리 생길 때 무조건 일단 매수 주문 넣어야 되고, 우리가 이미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입수를 했기 때문에 이연상 더 갔다가 이거 설거지 나와요. 설거지 나오면 반드시 매도 때리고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안 그러면 난리 난다. 동신건설 오늘 상을 가르던 척 하다가 윗꼬리 당기고 내려왔죠. 여러분들 이런 거는 피해야 돼요. 우리는 이미 뭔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피할 수가 있었고요. 일성건설도 머리 위에서 이천사백 원 저항대 구간 전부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불러드린 종목들도 좋고요. 현대건설하고 삼성물산도 뭐예요? 전부 다 이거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삼성물산과 같은 종목들 좀 컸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잡기보다는 이번에 동신건설과 일성건설 쉬어갈 때 무조건 잡아야 되고, 연상 나오고 목표가에서 설거지 차트 나올 거기 때문에 반드시 설거지 피해야 됩니다. 최고점 매도 가격 그래서 중요하고요. 제가 연상 잡을 수 있도록 다 찍어 드릴 거고, 이번에 저는 오억 원 정도 몰빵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매수를 따라오셔서 반드시 연상 드셔야 되고요. 제가 찍어드린 목표가 분명히 설거지 나옵니다. 꼭 매도를 때리시고 매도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확실하게 제가 날짜하고 가격을 보내드릴 겁니다. 따라만 오시면 되고요. 정말 어렵지가 않고 이런 강력한 테마가 불었을 때는 반드시 따라 붙어야 합니다. 동양고속을 보세요. 상을 갔다가 연상으로 삼연상을 갔다가 조정 주고 또다시 출발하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조정 구간에 하단 구간에서 매수를 잡아서 이 올라가는 파동을 먹어야 되고, 제가 정답지부터 목표가 매수가 전부 공개해 드릴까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전부 다 찍어 드릴 겁니다. 에코프로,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비에이 바이오, 두산부터 한화오션, 지금 좋은 종목들이 널리고 널렸습니다. 진짜 이런 장세가 잘 없고요. 절대로 이런 기회를 놓치셔선 안 돼요. 다 잡아 드릴 거고 깔끔하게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상승 근거까지 해서 전부 보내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쭉 내리시면은 현재 화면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시고 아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확인하는 즉시 즉시 바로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고요. 어렵게 하시면 주식이 어려워지시는데 쉽게 하면 정말 쉬워지는 겁니다. 산길로 가지 마시고 고속도로 쉬운 길로 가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정말 큰 노를 준비해 왔기 때문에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서 나가야 됩니다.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돼요. 자, 장이 아무리 좋아도요, 여러분 사만 원이 구만 원이 되는 과정에서 돈을 못 버는 개미들은 여전히 돈을 못 벌고 돈을 잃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폭등장, 불장이라는데 나는 제대로 된 수익도 못 봤다, 오히려 손실을 봤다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똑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요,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실을 봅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걸까? 바로 종목 선정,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여기에 모든 비밀이 있는 겁니다. 손실을 볼 때는 짧게 잘라야 돼요. 수익을 볼 때는 길게 봐야 됩니다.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종목 선정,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인데 어떤 종목을 매수할 것이냐, 섹터의 대장주, 일 등주, 선도주를 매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고자 재료를 시장에 일부러 노출을 시킵니다. 그런데 그 재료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상승 모멘텀, 이 재료가 정말 강력한 재료인지 이걸 정확히 확인을 하고 종목을 선정하셔야 되고, 그리고 매수가, 시장은 잘못된 매수가에 절대로 쉽게 수익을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건 직접 경험을 해보셔서 잘 알 거예요. 잘못 매수에 들어가면은 물려버리고 하염없이 반등만 나오길 기다리다가 절대로 반등 안 주죠. 내 평단가까지 오지 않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 애초에 매수가만 잘 들어가면요, 물 떠놓고 기도할 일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합리적인 매수 타점에 진입을 하면은 열 종목 중에 일곱 종목은 찍자마자 수익이 나야 정상인 겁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뭐예요? 매도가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양자 컴퓨터 대장주 한국첨단소재가 사백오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서 먹었었고요. 대선 테마주 대장이 오리엔트 정공이었습니다. 이 종목은 오백 퍼센트가 올라갔었어요. 정말 무섭게 올라갔었고, 여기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보는 것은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주가를 띄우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한번 쏘기 시작을 하면요, 정말 세게 가는데, 정말 중요한 건 뭐다? 목표가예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 먹기는 쉽습니다. 하지만 오백 퍼센트가 올라가고 나면은 이십 퍼센트 이거 허망해요. 괴롭습니다. 이틀만 더 늦게 팔 걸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목표가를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열 배에서 스무 배 이상 올라가는 종목들 바닥에서 횡보하고 매집 과정을 거쳐서 세력들이 돈을 써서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강력한 재료를 이 시장에 노출을 하게 되고요. 그 뒤에 폭등이 나와요. 이해되시죠? 자, 첫 번째 폭등은 누가 만들어요? 세력들이 돈을 써서 폭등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 차 폭등은요, 소형 세력들과 전문 트레이더들, 선수들이 매수를 함으로써 이 차 폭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차 폭등이 어디서 나오냐면 이 포모를 견디지 못하고 개미들이 추격 매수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 엘리어트 파동으로 치면은 일, 이, 삼, 사, 오로 마지막 오 파동이 나오는데, 매도가를 모르는 개미들은요, 여지없이 고점에 물리게 돼요. 그 매도가에서 매도를 안 때리게 되면은 이 년, 사 년 그대로 폭락 나오면서 물려버리게 된다라는 거죠. 사 년이 지나도 주가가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매도를 쳐서 익절을 때리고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 선정과 매수가, 매도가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이제부터는 제가 전부 다 찍어 드릴 겁니다. 에코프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비에이 바이오, 두산부터 한화오션, 지금 좋은 종목들이 널리고 널렸습니다. 진짜 이런 장세가 잘 없고요. 절대로 이런 기회를 놓치셔선 안 돼요. 다 잡아 드릴 거고 깔끔하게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상승 근거까지 해서 전부 보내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쭉 내리시면은 현재 화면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시고 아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확인하는 즉시 즉시 바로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고요. 어렵게 하시면 주식이 어려워지시는데 쉽게 하면 정말 쉬워지는 겁니다. 산길로 가지 마시고 고속도로 쉬운 길로 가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정말 큰 노를 준비해 왔기 때문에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서 나가야 됩니다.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돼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현재 화면 보이실 겁니다. 모두 무료고요. 아래로 쭉 내리셔서 체크해 주시고 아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늦지 않게 오 분 이내로 바로바로 보내드릴 거고, 쉽게 생각하시면 이 시장에 정답지를 넣어드리는 겁니다. 최고점 부근 매도하는 가격 넣어드릴 거고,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것들 사기꾼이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처음이신 분들은 매도가 받아가셔서 정말로 올라가는지 관망해 보시기 바랍니다.